안녕하세요, 라일입니다. 오늘은 바로 요 쿠로미 팔레트를 이용해서 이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그냥 쿠로미 느낌 내본다고 약간 이런 고양이 귀도 준비해보고 했는데 여러분도 재밌게 시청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요 쿠로미 쿠션을 사용해볼게요. 롬앤 쿠로미 누 제로 쿠션 3호 내추럴 21 벨벳 느낌의 쫀득한 퍼프고요. 여러분들을 조금 가까이 모시도록 할게요. 이거 제가 미리 한번 써봤거든요. 사실 이게 재촬영이라서 이게 세미매트한 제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직접 이렇게 바를 때는 촉촉하게 올라가요. 제형 자체는 세미매트라고는 하지만 건성분들도 무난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 정도 제형이에요. 붉은기는 어느 정도 가려주면서 잡티는 살짝 비치는 정도의 그런 커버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피부 표현 했고요. 여름에 지성이 느끼기엔 세미매트 느낌은 아니고 지성분들이라면 제로 쿠션 쪽을 더 추천을 드리고 복합성부터 건성이신 분들은 사계절 내내 잘 쓰실 것 같은 제형이다. 자, 이렇게 눈썹까지 그리고 왔고요. 요 쿠로미 팔레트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가장 먼저 요 중간에 있는 요 음영 컬러로 컬러감이 있는 팔레트지만 저는 오늘 컬러감이 도드라지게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음영 컬러를 눈두덩이에 깔아주고 브러쉬를 살짝 세워서 언더에도, 그리고 저는 바로 블랙 컬러로 아이라인 가이드를 잡아줄게요. 오늘 아이라인은 약간 새침대기 스타일로 <laughs> 얇고 쪽 빠지게 한번 그려볼 거예요. 요 섀도우로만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느낌이 나쁘지 않아. 다음은 요 컬러 아이라인이 어색하지 않게 언더를 올려줄 거예요. 쿠로미가 보면 약간 위에는 쪽 약간 요런 느낌인데 아래는 동글동글 하거든요. 그래서 그 느낌을 조금 언더에서 줘보려고 해요. 어색하지 않게 위쪽도 음영을 같이 컬러를 올려주고요. 앞머리 쪽도 살짝만 요 두 가지 컬러 섞어서 눈썹에 살짝 올려주려고요. 그리고 눈 앞머리 하이라이트 넣어줄게요.
코끝도 같이 해줄게요. 눈썹 하이라이트도 같이 해줄게요. 컬러가 너무 예뻐서 여기저기 바르고 싶네. 제가 애교살 그림자는 넣었지만 그 뭔가 정말 애교살 뽀용뽀용하게 <laughs> 그렇게 하고 싶진 않거든요. 앞머리 하이라이트처럼 완전 막 애교살 이런 느낌은 말고 요거랑 요 컬러랑 섞어서 완전 하이라이트 느낌은 아니지만 애교살의 존재 정도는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쫑쫑 그 속눈썹 두 가닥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붙여봤고요. 그리고 뷰러나 마스카라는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제 속눈썹의 느낌이 나면 완전 또 원래 제 데일리 메이크업처럼 될 것 같아서 이제 립을 먼저 발라줄 건데요. romand 쿠로미 듀이풀 워터 틴트 15호 치키타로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뭔가 쿠로미와 맞는 느낌이지 않나. 그리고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하는 느낌대로 오버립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뭔가 이렇게 쿠로미의 오밀조밀한 <laughs> 그 입술 느낌을 내고 싶어서 작고 둥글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섀도우를 입술 안쪽에 쿠로미가 진짜 사람이 된다면? 의인화를 시킨다면? 약간 그런 이미지를 생각했을 때 딱 이런 느낌의 컬러가 상상이 들어가지고 비오브 쿨믹스 컬러 중에 이 컬러를 볼 앞쪽에 짠등까지 같이 턱 앞쪽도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클리니크 팬지팝 관자놀이까지 은은하게 풀어줄게요. 그리고 쉐딩을 얼굴 외곽 쪽에 좀 해줄게요. 요거 알리에서 산 하이라이터인데 살짝만 더. 그리고 저는 여기 있는 점을 좀 진하게 만들어줄게요. 약간 쿠로미 하면 새침한 느낌이 좀 있어서 저의 유분을 좀 잡아줄게요. <laughs> 전체적으로 좀 뽀송하게. 아, 요거 립글로즈 살짝만 중앙 위주로 올려줄게요. 요 귀는 쿠로미 느낌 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laughs> 고양이 귀를 가져와 봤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모두 사랑합니다. 안녕!